오늘은 네잎클로버. 먼저 반을, 잠깐만요. 아니, 오늘은 동서남북이에요.
엄마.
죄송합니다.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반 접기가 조금 전 어렵거든요. 꼼꼼하게 접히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할게요. 다음 또 반을 접어야 돼요. 전 이렇게 네모로 접고 한 번에 다 펼칠게요. 이제 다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세모를, 잠깐만요. 저렇게 생겼죠? 가운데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왜?
이제 뒤집어주세요. 한 번 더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제 뭘 쓸 거면 여기 뒤집어서 하나 만들게요. 그대로 써주세요.
아, 헷갈려, 아리나. 1, 2, 3, 3, 3, 3, 1, 2, 7,
이제 네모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딱 네모가 되게 해주시고 주변에 꾹꾹 눌러준 다음에 펼쳐주세요. 뒤집어서 이부터는 중요합니다. 손가락을 넣어서 손가락을 넣어서 잘 안 나오네. 손가락을 넣어서 동서남북을 제거해주세요. 다시 키면서 움직여요. 포인트가 돼요. 동서남북 짠.
아, 헷갈려, 진짜.
아, 눈을 그릴 거면 똑같은 줄에다가 눕혀서 해주세요.
하린아, 봐봐. 이거 알지?
그리고
숫자 봐봐.
아까 했던 것처럼
100포인트. 숫자를 잘 봐야 돼. 동그라미 더하기 이거는 500포인트야.
해주세요.
그럼 이거 5개랑 똑같은 거야.
그럼 눈이 나와요.
100, 200, 300, 400, 500.
도마뱀 모양의 동서남북 완성! 한번 해볼게요.
도윤이도 이리 와봐. 자, 100포인트가 5개면 한, 둘, 셋, 넷, 5개지.
잘 나오죠?
여기 500 써있지. 500 써있는 500포인트랑 똑같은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내일 장보기 할 때 100포인트, 200포인트 이렇게 얘기하면은 200포인트는 2개 주는 거지.
완성, 완성.
500포인트는 요거 5개 주는 거지. 이거 5개 줘도 되고 500포인트 줘도 되고.
코도 동서남북 만들기 완성.
1000포인트는 몇 개 줘야 돼? 이거 1000포인트지. 숫자를 잘 보고 주라고. 알겠지? 그리고